아, 안녕하세요. 문티비의 문입니다. 제가 오늘 어, 한국에서 네, 달고나 와가지고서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을 설탕 두 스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네, 이제 설탕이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저어주면서.
Oh no!
설탕 이 정도 녹으면 이제 좀 불을 약하게. 소다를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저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요? 네, 달고나 원래 모양이 나오죠. 네? 힝.
No! God, please, no!
네, 여기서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됐어. 아직 안 굳었어. 안까지 어, 이렇게 해서 빼주면 네, 제대로 할게. 네, 이제 너무 달면 안 되니까 설탕을 어느 정도. 네, 이렇게 해서 문티비가 만든 달고나가 완성됐습니다. 네. 동그라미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맛보기 전에 한번 하트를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이 들어가지고 부실 수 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